자, 지금 실전 뒤돌리기 배치죠. 지난번 백십삼 강에서 어, 뒤돌리기 앵글 시스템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지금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 시스템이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좀 반복을 해 보겠어요. 네 번에 걸쳐서 예, 그 어, 실전 배치를 가지고 예, 그거를 확인시켜 드리겠는데, 혹시 백십삼 강을 듣지 않으신 분은 음, 그거 좀 먼저 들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제가 중간중간에 그, 음, 시스템 배치도를 조금씩 그 보여드리고, 어, 설명을 잠깐이라도 해드릴게요. 자, 지금 우선 이 세 요소를 찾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옆돌리기나 앞돌리기 제가 했던 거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일적구 라인, 쓰리 쿠션 수, 그 다음에 수구 기울기. 자, 이걸 찾아서 이걸 이제 합을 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이 배치에서 우선 일적구 라인, 자, 이걸 찾아야 됩니다. 예, 쓰리 쿠션 수는 뭐 크게 어려움이 없는데, 음, 수구 기울도 그렇고 제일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일적구 라인이거든요. 여러분들 딱 보고, 자, 여기 있는 이 삼십오, 사십, 사십오, 오십 중에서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에, 이 옆돌리기나 이런 데서도 제가 여러 번 이야기를 했지만 수구가 입사하는 요 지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원래 이 일적구가 서 있는 그 라인을, 어, 그어봐야 됩니다. 제가 그거를 참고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지난번에는 이 좌우는 바뀌어 있을 겁니다. 당연히 그 뭐 시계 방향으로 도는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지에 따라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 배치에 맞도록 제가 이제 이거를 좌우를 바꿔서 그렸어요. 어, 그러면은 지금 요 사십 라인에 지금 일적구가 있다는 거 여러분 확인되시죠? 다시 돌아와 볼게요. 자, 요 사십 라인에 지금 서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적구 라인이 이게 사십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쓰리 쿠션 수, 자, 쓰리 쿠션 수가, 어, 여러분들 보기에, 자, 이것도 여러분 오래 치시면은 이런 걸 많이 이제 경험하고 느꼈을 텐데, 이 영지점 여기서 가면은 이 코너로 가는 거 아니냐. 얘는 지금 코너보다 살짝 좀 길게 서 있는 것 같아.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오십 라인에서 일적구 맞고 이렇게 진행할 때는 거의 정확하게 요 영지점이 요 코너로 연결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작아질수록, 지금 이제 라인이 사십이었잖아요. 이렇게 작아질수록 조금씩 길어진다는 거 경험 못 하셨어요? 아마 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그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어, 일적구 라인이 사십이었으니까 그 오십, 사십 차이가 십이잖아요. 그 반만큼 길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영이 와서 반만큼 길어지니까 한 오 정도 길어진다. 딱 맞잖아요. 예. 그러니까 쓰리 쿠션 수가 지금 예, 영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십을 그럼 어떻게 만들어? 음, 그게 이제 기본 제가 오십을 기본으로 해서 어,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된다 그랬잖아요. 자, 오십이 말하자면은 중앙으로부터 팁이 이제 일 센티미터 이동됐습니다. 당점이. 그 일 센티미터가 이게 이 팁에 해당되거든요. 오 밀리미터가 일, 일 팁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랬죠. 예, 그럼 이 팁인데 지금 한 팁, 예, 더 커질 때마다 길어지는 거죠. 이게. 예, 오 도씩 길어진다. 그러니까 지금 사 팁을 하면은 십 도가 더 길어지는 거 아닙니까? 길어진다는 말이 합이 작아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이제 중앙으로 당점이 자, 이 센티미터 떨어지는, 그러니까 맥시멈 사 팁이면 팁 차이가 두 개 나잖아요. 그러면 십 도만큼 예, 더 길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합이 이제 줄어드니까 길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합이 사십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 만드는 방법 이거 또 계속 반복됩니다. 여러분 옆돌리기 뭐 이런 데서 그런 거 경험하셨죠? 어, 지금 실전 배치도 뒤돌리기인데 그 우리의 앵글 시스템을 적용시켜 보겠어요. 음, 일적구 라인이 음, 여러분들 그 오십이 요 코너하고 요렇게 이어집니다. 자, 오십오가 어, 그 바로 옆에 점하고 여기 두 칸 이동이죠. 위에는 한 칸, 밑에는 두 칸. 지금 이 일적구가 그 사이인데 아무래도 요 오십에 조금 가까워요. 그래서 한 오십이 정도 잡고요. 자, 수구가 이게 음 방향으로, 예, 덜 꺾어도 되는 방향으로 좀 기울어져 있죠. 그래서 이게 한 마이너스 십 도보다 좀 크니까 마이너스 십이 도. 여러분들 이 옆돌리기나 앞돌리기에서 이 두 개 일적구 라인과 수구 기울기를 한꺼번에 계산하면 좋다 그랬잖아요. 그런 단계가 아마 음, 오지 싶어요. 이걸 딱 바라보면서 아, 요 수구 기울기 음 또 이 일적구 라인이 어느 정도 되고, 그럼 한꺼번에 계산해서 아, 이거 한 사십 잡으면 되겠구나. 이게 가장 바람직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좀 길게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영인데 요 마이너스 십 지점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삼십이 만들어졌어요. 합이. 자, 합 삼십을 또 만들어야 되는데, 어, 일단 결론적으로 팔분의 이 두께, 즉 사분의 일 두께의 맥시멈 이제 팁, 세 시 당점이면 되는데, 그것도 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죠. 예, 요 음, two tip, 그러니까 중앙으로부터 자, 일 센티미터 떨어지는, 어, 그, 어, 위치에서 두께가 이분의 일 되면은 이게 오십이 만들어지죠. 그럼 오십과 삼십의 차이는 이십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십을 줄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팁을 두, two tip을 증가시켜요. 그러니까 이 two tip에서 four tip으로 만들면 자, 십 도가 이제 감소되니까 길어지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도 지금 모자라잖아요. 그러니까 두께를 예, 팔분의 일마다 이게 오 도 이렇게 된다 그랬으니까 팔분의 일, 팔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을 줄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을 줄이면은 예, 사분의 일이 남는 거죠. 산수의 산수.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지금 사분의 일 두께, 즉 팔분의 이 두께의 음, 맥시멈. 그러니까 이건 이제 중앙으로부터 거리가 그러니까 이 당점이요, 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 중앙으로부터 일 센티미터 떨어질 때가 이제 기본이죠. 거기에 일 센티미터 더 떨어졌으니까, 자, 오 밀리미터에 오 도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면은 십 도란 말이에요. 거기에 이제 십 도, 어, 감소했고, 그 다음에 이제 팁이 또 팔분의 일, 팔분의 일 두 번 이렇게 줄어드는 바람에 거기서 또 팔분의 일마다 오 도라 그랬으니까 거기서 또 십 도가 줄어들어서 자, 오십에서 이십 도 줄어들어서 삼십이 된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지금 실전 배치도 뒤돌리기 아닙니까? 우리의 그 앵글 시스템을 적용시킵니다. 음, 일단 일적구 라인 이제 조금씩 보입니까? 지금 저는 이게 딱 육십, 어, 거의 정확하네요. 아, 그래서 됐고, 자, 수구도요 마이너스 방향으로 한 마이너스 이십오 도. 자, 쓰리 쿠션 수가 이게 코너로 가는데 왜 영으로 잡지 않고 이게 지금 마이너스 오로 잡았느냐? 어, 여러분들 요 오십이면은 그 일적구 라인이 오십이면은 영에서 코너로 가요. 지금은 이제, 음, 요 육십과 요 오십의 차이 십, 십인데 그 반, 반만큼 자, 마이너스 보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위치로 이렇게 돌아 나오면은 여러분들 영으로 가면 이게 짧아지는 거 경험 많이 하실 텐데, 그러니까 한 마이너스 오 정도, 요 정도 와야지 이게 코너 방향으로 가게 되겠죠. 그래서 쓰리 쿠션 수가 마이너스 오가 됐고 합이 삼십이 됐습니다. 자, 합 삼십, 조금 전에 만들었던 것과 똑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분의 일 두께, 즉 팔분의 이 두께의 맥시멈 당점, 예, 아홉 시 당점이면은 예, 삼십이 만들어집니다.
저 개인 큐를 가지신 분들 고무 그립 감촉이 별로잖아요. 테니스 그립을 그래서 감았는데 이게 길이도 짧고 막 벌어지고 그랬었어요. 근데 당구 전용으로 감는 그립이 나와서 요 안에 특수 필름이 내장돼서 어, 절대 벌어지지 않고 어, 길이도 어, 충분하고, 전에는 레자 원단을 써서 약간 미끌리는 경향이 있었는데 지금은 키모니 원단을 써서 음, 쫀득하고 그립감이 딱이라 그럽니다. 정품 직구매하는 사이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네이버에서 요 아빠의 연구소를 검색하면 됩니다. 어, 유알엘 주소가 요 아래에 있는데 이거로 어, 물론 검색해도 되겠죠. 한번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소개해 드립니다.